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20절부터 끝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20절부터 24절까지. 에베소서 6장 20절로 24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사정 우리가 무엇을 하는 일을 너희에게로 알게 된 하나님을 받은 편지를 그 안에서 진실한 위로를 보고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고
우리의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를 평안과 긍휼을 경험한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있을지어다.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네, 우리 몇 달 동안 함께 달려온 에베소서, 오늘 드디어 19번째를 마지막으로 마무리되게 됩니다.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 에베소서는 옥중서신 중에 하나죠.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서 편지를 쓰고 있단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처음부터 보면, 우리가 에베소서 처음 봤을 때 기억하시죠? 네. 바울은 이 편지를 쓰기를 너무 기다렸어요. 에베소 교회에 빨리 연락하고 싶어가지고 어쩔 줄 모르는 그런 모습이 편지에 드러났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이 마음이 쭉 이어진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가 감옥에 갇혔다면 우리가 과연 바울처럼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싶어요. 당연히 우리가 갇히면 막 기도하겠죠. 근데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발 좀 저 좀 꺼내주세요. 저 문 좀 열어주세요 라를 외칠 것 같은데 바울은 마지막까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 이 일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내가 사슬에 매인 사신이 되었다.
여러분, 사신이라는 것은 뭐 죽을 사자의 뭐 그런 사신이 아니죠. 뭐 옛날 사극 같은 거 보면 사신 행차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 사람들이 어떤 자기의 나라의 뜻을, 왕이나 황제의 뜻을 다른 나라에 전달하는 사람이 사신입니다. 요즘엔 사신이 없죠. 요즘에는 다 이제 온라인으로 네트워크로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근데 요즘으로 따지면 그냥 대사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사. 주한 미국 대사 뭐 이런. 그러니까 미국에서 우리나라의 뜻을 밝히고 또 미국의 뜻을 최전선에서 받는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근데 보통 이 사신, 대사라고 하면 우리가 딱 떠오르는 게 이제 정장 딱 입고 VIP 대우 딱 받으면서 공항에서 막 깃발 흔들고 이렇게 맞이하는 그런 사람을 떠올리는데, 지금 바울은 분명히 대사의 일을 하는 것 같은데 수갑 차고 발에 착고를 딱 매달고 그리고 사신이라고 말하고 있단 말입니다. 바울은요, 이 쇠사슬에 묶인 것을 자신의 어떤 실패나 혹은 약점으로 보지 않습니다. 지금 바울의 말투를 보니까요, 오히려 사명을 확인하는 그런 증거로 이 쇠사슬을 말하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 비록 환경은 묶여있지만 나의 정체성은 결코 묶이지 않았다. 바울은 자신이 지금 사신되었는데 어디 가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또 다른 사신을 하나 이제 세웁니다. 바로 두기고라는 사람이에요. 두기고. 이 두기고라는 사람은요, 이름이 재밌습니다. 이름 뜻이 행운의 아이, 행운의 아이라는 이름이에요. 근데 뭐 이 두기고에 대해서는 성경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고 또 어떤 사람인지는 잘 나와 있지 않으니까 뭐 정확히 어떤 사람이다 말할 수는 없겠지만 분명한 것은 이 사도 바울이 또 다른 사신으로서 이 두기고를 선택했다 라는 것은 참 엄청난 행운인 것이죠. 자, 이 두기고가 이 편지 에베소서를 들고 에베소 교회로 가서 전달을 합니다. 그리고 골로새서도 이제 골로새 교회에 전달한 사람이 이 두기고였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레데에서 디도의 후임자로 세워져 가지고 그곳에서 사역을 감당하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이 당시에 이 바울이 편지를 전달하는 그 때에 두기고의 이 사신의 역할은 무엇이었을까요?
그저 그냥 배달부, 집배원 정도였을까요? 아닙니다. 바울의 사역과 바울의 그 마음을 교회에 연결하는 그런 다리 역할을 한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도 각자가 다 이 두기고의 역할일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전달하는 역할. 비단 말씀을 전하는 목사만이 이 역할을 감당하는 게 아닙니다. 목사에게 들은 말씀 혹은 성경을 읽다가 깨닫게 하신 말씀, 그 말씀을 타인에게 전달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두기고의 역할이고 또 이것이 또 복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와 교회가 연결되는 연합의 역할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출석하는 교회가 장로교회예요. 장로교회. 근데 어쩌다 보니까 직장을 구했는데 다른 교회의 어떤 뭐 관리 같은 걸 맡게 되었단 말이죠. 근데 그 교회가 순복음이에요. 장로교회 출신인데 새로 직장을 맡은 게 순복음 교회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어떤 교회의 성향이나 성격이 좀 맞지 않는다고 해서 그냥 사표를 쓰고 나와야 됩니까? 배척해야 됩니까? 이거 아니잖아요. 연합하는 겁니다. 그 직장 다니면서 장로교회의 어떤 좋은 점을 공유할 수도 있는 거고 순복음의 또한 장점을 배워와서 교회에 전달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게 유익일 수 있는 거예요. 연합이죠. 근데 보면 보통은 이런 상황에서 보통 이제 서로의 안 좋은 면, 단점들 이런 것만 좀 부각시켜서 나타내는 그런 것들만 공유되는 그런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저도 동료 목사님들이나 뭐 타교단 목사님들을 만나서 이야기해보면 이런 다른 어떤 교단이나 다른 성격의 교회하고 무언가 연결이 되었을 때 서로의 장점을 공유하기보다는 서로 막 자기가 옳다 자기가 옳다 하고 서로 막 깎아내리거나 단점을 부각시키는 그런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뭐예요? 중간에서 자기의 뜻이, 자기의 생각이 들어간 겁니다. 자기의 생각이 들어갔기 때문에 교회가 충분히 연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열렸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짧은 식견과 짧은 생각 때문에 다른 사람의 약점, 단점만 보이고 상종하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나타난 이 두기고의 사역처럼 그저 신실하게 바울의 뜻을 전달하기만 했을 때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바울의 뜻이 에베소 교회에 전달되고 그 뜻대로 교회가 세워지는 거죠. 그러면 연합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여러분, 두기고의 역할은 거기서 끝인 겁니다. 그렇죠? 두기고의 역할은 여기서 끝이에요. 자, 여러분, 두기고가 이 바울과 에베소 교회 사이에 그냥 뭐 단순히 전달자의 역할만 했을 뿐이다? 그러니까 별로 뭐 영향도 없고 왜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는지 모르겠다? 그렇지 않겠죠. 성경에는 다 성경에 이름이 적힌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쉽지 않은 거예요. 바울의 뜻을 중간에서 왜곡하거나 혹은 단점을 드러내지 않았다는 것. 여러분, 이거 진짜 쉬운 거 아닙니다. 바울의 뜻을 전하다가도 자기의 생각이 조금씩 들어가기 시작하고 그러다가 이제 자칫 길을 잃어버려서 삼천보로 빠져버리면 돌아오기 엄청 어려워요. 우리도 그렇죠. 목사의 설교를 정확하게 듣는 귀가 있더라도 그 어떤 핵심과 그 진의를 정확하게 꿰뚫고 그대로 전달하기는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듣는 귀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을 정확하게 꿰뚫고 그대로 전달하기는 얼마나 어려운가. 물론 이제 지금 이 바울 같은 경우에는 편지를 써서 전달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수월했겠지만, 그래도 보통 이 당시에 이제 편지를 전달할 때는 보통 이제 그 전달하는 사람이 대중 앞에서 읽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이제 그때 바울의 편지를 읽다가 자기 생각도 얼마든지 얹어서 이야기할 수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을 것이다. 왜요? 바울이 신뢰하던 사람이었으니까. 그리고 이 두기고가 전달하고 읽은 에베소서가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된 말씀이었으니까. 그렇죠? 자, 계속 보겠습니다. 23절, 24절 보면 바울이 이제 마지막 인사를 전합니다. 평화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그렇죠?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화가 있을지어다. 예, 성도들의 평강을 빌어줍니다. 그리고 24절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다라는 겁니다. 장로교만 예수님 변함없이 사랑하는 거 아니죠? 그죠? 다른 교회, 다른 교단의 성도들은 얼마든지 주님 사랑할 수 있습니다. 마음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온몸 다해 사랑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교회 연합의 핵심입니다.
자, 평화, 믿음, 사랑, 은혜. 오늘 말씀에서 이 네 가지가 드러나요. 평화, 믿음, 사랑, 은혜. 여러분, 바울이 말하는 평화는요, 다툼이 아니라 하나됨을 말합니다. 또 바울이 말하는 믿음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중심이에요. 또 그리고 사랑은 서로를 끌어안는 마음이겠죠. 마지막으로 은혜는 우리의 힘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으로 된다는 고백입니다. 이 평화와 믿음과 사랑과 은혜를 통해서 연합하면서 예수님을 변함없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은혜가 흐른다. 변함없이 사랑하는 자. 근데 사실 우리 마음은 사실 그렇잖아요. 늘 변덕이죠. 오늘은 막 주님 감사합니다 하고 기쁘다가 내일은 또 시무룩해요. 모레는 아, 주님 제 인생은 왜 그렇습니까? 반복이지 않습니까? 여기서 24절에서 이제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한다라는 것을, 변함없이 사랑한다는 말을 원어적으로 보니까요, 변함없다. 이게 보다 뭐 완벽하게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그런 변함없는 사랑이 아니라 단순하게 이런 겁니다. 다시 그분께 마음을 돌린다. 이게 변함없는 사랑이라고 이제 해석 번역이 된 건데, 다시 그분께 마음을 돌리는 사랑인 거예요. 완벽하게 딱 변함이 없다. 딱 못을 박는 게 아니고 잠시 흔들릴지라도, 잠시 변질될지라도 다시 마음을 돌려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 그렇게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을 변함없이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넘어져도 돌아오고 또 주님을 붙드는 그런 사랑. 하나님은 그 마음을 은혜의 자리로 이끄신다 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혔어도 사슬에 매여 있어도 사신으로서 멈추지 않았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죠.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사슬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사슬. 나는 과연 사명을 가리고 있는가? 나의 사명을 드러내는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우리에게도 사슬들이 다 있거든요. 보이지 않는 사슬들이 막 우리 몸과 마음에 얼기설기 막 얽혀 있을 겁니다. 걱정의 사슬, 과거의 사슬, 비교하는 사슬, 죄책감의 사슬, 중독과 어떤 패턴의 사슬. 그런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만약에 그런 사슬들이 나의 사명을 가리고 있다면 이제 풀어내면 되는 겁니다.
그 사슬이 나를 규정하지 않도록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 사슬을 어떻게든 끊어내보려고 발버둥 쳐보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말했습니다. 나는 사슬에 매였지만 복음은 결코 매이지 않았다. 사슬은요, 여러분, 장애물이 아니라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든, 내가 어디에 갇혀 있든, 내가 어떤 사슬에 매여 있든 여전히 나를 사용하시고 앞으로도 사용하신다 하는 증거가 되는 것이 사슬입니다. 바울이 감옥에서 이 편지를 통해 수많은 영혼의 자유를 선포했듯이 저와 여러분도 삶의 자리에서 각자의 사슬을 메고도 누군가를 살리는 그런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사슬에 매인 인생이 아닙니다. 사슬을 달았을지언정 사명에 매인 사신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신앙을 꽉 잡아줄 거예요. 에베소서 전체가 말해온 하나된 공동체도 바로 이 고백 위에 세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의 연합, 여러분이 가진 사슬들을 풀 건 풀고 또 함께 질 건 함께 지고 해서 같은 사명을 가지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럴 때에 교회가 하나 되고 또 교회다운 교회가 또 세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환경에 묶인 것이 아니라 복음에 붙들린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슬 같은 현실 속에서도 우리를 사명으로 부르신 주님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교회와 성도들이 평화와 믿음, 사랑과 은혜 안에 굳게 하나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에베소서를 마칩니다. 교회의 연합과 이 성도의 하나됨, 이 과정들을 늘 기억하며 교회를 잘 세워가는 우리 주동행 교회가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4장, 454장 찬송합니다. <clears throat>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온유하고 겸손한 주의 마음 주소서. 세상에서 우리가 나그네로 있을 때 주의 형상 닮아서 살아가게 하소서. 비록 돌보시는 나의 주 나와 함께 계시어 나를 지켜주소서. 마음이 깨끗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악한 마음을 버리고 살아가게 하소서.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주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소서. 주 은혜로 거듭나 말씀 위에 굳게 서 영원 무궁하도록 주와 함께 살리라. 아멘. 아멘. 주기도하심으로 수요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